안녕하세요. 사벌 덕가리 구름지에 있는 주말농장입니다. 방금 이제 서리도 몇 번 없고 해서 마지막 남은 대봉감, 홍실에 먹는 대봉감이죠. 이게 꽃감도 가능합니다. 사이즈가 적당히 꽃감 사이즈고요. 대봉감 수확했고, 그리고 <clears throat> 단감 수확했습니다. 이렇게 예, 단감 수확했는데, 수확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이후에 감나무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주로 이제 엄나무나 뭐 이렇게 체리, 그리고 매실도 있고요. 뭐 대추 다양하게 있는데, 방금 제가 수확한 대봉감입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그 줄기 제가 잘라서 제가 전지가로 자르고, 또 이런 그 고지가위, 이런 고지가위로 자르고, 이렇게 해서 감을 자른 가지를 밑에 내려놓고 제가 감을 땄는데, 이렇게 하면 장점이 좋은 점이 뭐냐, 이런 이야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을 그냥 흔들어 가지고 밑에 그 푹신푹신한 거 놓고 매트를 놓고 그래 딸 경우와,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런 자른 부위 다 보이죠? 이렇게 잘라 가지고 차이가 뭐냐, 이렇게 자르면 내년도 요 남은 이런 줄기들이 다 작은 가지들이 결가지입니다. 자연스럽게 전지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보면은 어떤 걸 자르느냐, 이렇게 도장지 직립됐는 거, 직립지, 이런 직립지 좀 조정해 주고요. 그리고 뭐 평행되는 그런 가지, 또 밑으로 처지는 가지, 뭐 그런 것만 몇 개 정리해 주면 봄에 전지가 끝이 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그 제 가을, 제 8월달 이후부터 8월 그 초에 8월 10일경 제가 그 방제를 하고 방제를 알았더니 이렇게 지금 선녀벌레 알 쓰는 게 많습니다. 잘려진 가지에도 많아요. 반대로 왜? 1년생 가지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잘려진 가지는 결국은 수분이 없다 보니까 나중에 여기 있는 녀석들은 다 죽습니다. 그리고 미리 이렇게 장가지를 많이 잘랐기 때문에 봄에 약을 칠 때도 약이 도달하는, 즉 도달성이 좋아진다. 그런 장점이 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르신들은 이렇게 막 저것처럼 잘라 가지고 이런 가지를 막 잘라 가지고 감을 따면 아이고 내내 감 다 어디서 딸라 그러는가 라고 했지만, 조금 전에 제가 저 앞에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감이 주렁주렁 달렸잖아요. 지금 이것도 복잡합니다. 이것도. 왜냐하면 감은 이런 그 꽃눈 하나 놔두면, 이런 꽃눈 하나 놔두면 여기서 새순이 올라가서 감이 작게는 2개, 많게는 6, 7개가 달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과감하게 잘라줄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과감하게 잘라줄 필요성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참고로 이쪽에 지금 그 둥시감나무도 자, 그런 방법으로 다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그 최대한 이렇게 밑에 자른 나무들 이렇게 있는데 다 잘라가지고 장가지 잘라가지고 그렇게 다 수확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둥시는 이렇게 곱게 단풍이 들고 이렇게 대봉, 봉옥이라고 하죠. 봉옥감, 다른 말로 대봉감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대봉감들은 단풍이 들지 않고 이제 서리를 맞으면 바로 낙엽이 집니다. 단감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느새 해가 지고 있네요. 예, 요건 좀 대봉감이고요. 대봉감도 안에 환하죠. 그래서 속이 이렇게 환해야 됩니다. 역시 이렇게 밑에 가지 엄청나게 잘랐습니다. 바로 이 전지가 고지가로 잘라가 내려가고 했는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단감 역시 좀 잘랐지만 여기는 당이 많이 안 달려 가지고 제가 좀 덜 자른 상태입니다. 단감도 이렇게 보면요, 그 단풍이 안 들고 이렇게 파랗게 있다가, 물론 분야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저희 집 그 밭에 있는 단감은 바로 낙엽이 집니다. 참고로 그렇게 아시고요. 예, 방금 수확한 또 다른 단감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한 개 남았네. 감을 따다 보면 자꾸 남습니다. 남는 거는 결국은 또 이 까치밥이라, 이 까치밥. 까치밥. 뭐 까치밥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어찌 남기다 보면 자동적으로 남습니다. 아이고, 내일 여기도 남아있네. 이렇게, 이렇게 탐스러운 게 남았네요. 예, 이렇게 오늘 잠시 제가 짬을 내서 이렇게 감, 단감하고 봉옥감 수확을 하고 수확 이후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과감하게 장가지 잘라내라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잘라내고 나면 그만큼 내년도에 수관 내부도 환해지고 또 가지 복잡한 것이 정리된다. 물론 전지할 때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해야 되지만 이렇게 잘라서 버린 가지들 이 정도로 많이 잘라내도 걱정할 거 없다. 특히 어르신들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이런 거 무조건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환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 수확할 때 그냥 흔들어, 아니면 그냥 따지 말고 이렇게 전지가위나 고지가위로 가지를 좀 잘라줘라. 길가지는 달린 채로 좀 잘라놓고, 나머지는 어쩔 수, 높은 데는 어쩔 수 없이 흔들어야 되는데 손이 닿는 곳 아니면 이런 고지가위 닿는 곳은 되도록 잘라주는 것이 좋다 라는 말씀을 거듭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